두 학교 모두 캠퍼스가 깔끔하고 예쁘다는 게 특징이다. 대표 건물로는 가천대에 가천관이 있다면 테이쿄에는 솔라티오가 있다. 하지만 캠퍼스의 크기로는 한국대학이 더 넓고 학교 내에 다양한 시설이 입점되어 있다. 강의실의 모습은 비슷한 편. 다른 게 있다면 테이쿄의 강의실이 더 넓게 느껴진다. 또한 수업을 들을 땐 한국에선 보통 태블릿이나 노트북을 이용하는 반면 일본에서는 대부분이 전자기기를 사용하지 않고 직접 필기한다. 현재 테이쿄에서는 미디어 관련 수업이 개설되어 있는 사회학과 수업을 듣고 있다. 유학생은 최소 18학점 이상을 들어야 하기 때문에 총 9개의 전공 관련 수업을 수강하고 있다. 전공 지식과 관련된 일본어와 일본 문화를 매일 공부하고 있어 외국어 실력 향상은 물론 전공에 대한 지식 확장을 경험하고 있다. 공강 시간을 책임져주는 휴식 공간. 가천대에 라곰, 아르테크네가 있다면 테이큐에는 액트가 있다. 강의실 앞에 테이블이 놓여져 있기도 해서 수업 전 잠깐 이용하는 편이다. 가천대에는 비타, 교대, 기숙사 학식이 있다면 테이큐에는 초유관, 솔라티오 학식이 있다. 학식 외로는 한국에서는 근처 가게나 캠퍼스 내 다양한 식당에서 밥을 먹거나 친구들과 배달 음식을 시켜 먹기도 하지만 일본에서는 학교 편의점에서 간단히 사 먹거나 도시락을 싸와서 먹는다. 이번 연도 가천대에서는 무한전야, 테이큐에서는 청사제라는 축제가 있었다. 두 나라 대학 축제의 가장 다른 점은 분위기이다. 한국은 저녁까지 불타오른다면 일본에서는 건전하게 축제를 즐기는 분위기인 것 같다. 주로 한국에서는 호명 출석이나 어플을 이용하는 반면 일본에서는 학생증을 강의실 내 카드리더기에 찍는 방식으로 출석한다. 이런 차이로 한국에서는 출석을 하고 수업을 듣지 않는 단어 출티가 있다면 일본에는 삐니게라는 단어가 있다. 하지만 수업은 되도록이면 듣도록 하자.